안녕하세요. 우리 집 초록이네 채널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, 좋은 하루 되시고 <laughs> 계신지 모르겠네요. 오늘 날씨가 꾸물꾸물하고 흐렸고 또 미세먼지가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. 아주 매우 나쁨으로 요새 나오고 있어요. 기온은 많이 폭한데 지금 밖에 온도가 한 영상 4, 5도까지 올라갔고요. 밤에는 한 영하 3, 4도로 영하권에 아직은 있습니다. 지난 영상에서 제가 분촉했던 BNC 엔젤이 하나가 이제 탄저가 왔어요. 탄저가 와서 제가 소독을 했답니다. 지난번에 소독을 알코올로 했다가 이제 알코올로 이제 분사를 해주고 또 잠깐만요. 요거를 그리고 또 이제 한 2, 3일은 요거 제가 코로나 때 쓰던 자우버 알코올 스왑이라는 살균 소독제인데 이게 에탄올이 83%가 들어있는 거예요. 보면은 이렇게 속에 이제 가제 같은 거에다가 쉽게 소독을 할 수 있는 건데 이걸로 한 2, 3일을 해줬더니 그래도 처음에 알코올로 이제 분무기를 뿌려주고 했더니 더 이상은 진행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멈춰 있는 상태랍니다. 아직 제가 농약은 구입을 안 했어요, 솔직히. <laughs> 그냥 농약, 집안에서 농약을 이제 구입을 해놔야 되는데 귀차니즘으로 그냥 저렇게 간편하게 소독을 하고 이제 여기 세탁실 베란다에다가 통풍을 시켜줬어요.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그냥 멈추기를 바라고 있었더니 이렇게 그냥 더 나빠지지는 않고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신촉이 나오려고 했는데 그런 병이 온 것 같아요. 제가 통풍을 요새 미세먼지 때문에 안 시켜줬더니 아마 통풍 때문에 저런 물 주고 통풍을 안 시키고 이제 여기 거실 공기가 좀 탁했나 봐요. 그래서 저런 게 왔던 것 같은데, 요새 며칠째 문을 못 열어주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난방은 조금 줄이고요. 그냥 저 환자가 <laughs> 통풍이 되는 이제 베란다에다가 이렇게 놨습니다. 그리고 며칠 전에, 어젠가? 물을 줬는데, 물을 주고 이제 난초들 걸어놨는데, 이제 그 무게가 또 있었나 봐요. 여태까지 괜찮았는데, 여기 커튼봉이 저 지지하는 요게 부러졌어요. 그래갖고 화분이 뚝 바닥으로는 <laughs> 떨어지지 않고 그래. 다행히 걸쳐만 있어가지고, 잽싸게 그냥 여기저기 베란다에다가 덴드로비움들은 옮겨놓고요. 그리고 웬만한 것들 그냥 이 바깥쪽에다가 이렇게 걸어놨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쪽에도 이렇게 걸어놨고요. 대충. 그냥 이제 또 저 부속을 사다가 이제 더 단단하게 여기저기 이제 손을 봐야겠습니다. 그 사이 이렇게 덴드로비움 골든 블로썸 코가네 이렇게 지난번에 꽃망울을 키웠던 게 이렇게 개화를 했어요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예뻐서 제가 오래전에 드린 거랍니다.
2년 전에 처음 꽃을 오랜만에 피웠는데 지난해엔 조금 햇빛을 많이 못 봐서인지 꽃을 안 피우다가 이렇게 올 초에 이렇게 꽃을 확 피워줬습니다. 몇 송이가. 향기는 이게 없던 것 같아요. 없어요. 약간 날까 말까 <laughs> 했는데 약간 있긴 있는데 이렇게 품어내진 못하는 것 같아요. 이게 잎도 이렇게 복륜으로 잎도 예쁘고 꽃도 아주 귀엽고 예쁘네요. 이렇게 꽃잎은 조금 러블리하네요. 끝에가 뒤에 꽃받침은 이렇게 꽃받침은 꽃받침대로 예쁘고요. 립이 매력이 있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신화도 키우고 있고요. 여기저기서 올라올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. 안에도 여기 벌브도 탱글탱글하면서 건강해 보이네요. 여기에 꽃 화기가 한 보름 이상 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덴드로비움 아노스뭄 세미알바예요. 이렇게 꽃이 활착을 해서 이렇게 확 펴졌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지난번에 꽃망울을 안 키웠던 것도 이렇게 개화를 시작했어요. 아직 요건 활착을 안 했고요. 먼저 피워준 게 이렇게 활착을 해서 너무 예쁘죠. 역광이라 색감이 이 호접란도 이렇게 내송이 다 개화를 했습니다. 제가 이거 다시 이렇게 수태로 심어준 거예요. 이 뿌리 정리와 요 줄기를 좀 많이 줄여서 이렇게 새로 심어주고 이렇게 첫 꽃을 보여준 거랍니다. 이렇게 다시 걸어놔야겠네요. 이쪽도 이제 불안불안해서 저기 양쪽으로 더 지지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<laughs> 이 토분 무거운 거를 안 쓰려고 했는데 그래도 토분이 그래도 모양새가 예쁘니까 토분을 많이 쓰려고 하는데 될 수 있으면 풀분, 토분 같은 풀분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런 걸로 한번 더 다시 한번 사용을 해 보려고 합니다. 어쩔 수 없이 저는 토분을 좋아하는데 토분을 많이 걸어 놓을 수가 없네요. 이거 정말 화기가 길어요. 원종 호접란이에요. 이렇게 잎성이 정말 반질반질하고 잎성도 예쁘죠? 안 보이는 세스. 제가 이 다른 전에 이 분촉했던 거 얘네들도 다 그 알코올 솜으로 이렇게 닦아줬어요. 알코올 솜이 아니라 가제죠. 또 확 피면 예쁘답니다. 상관왕 거의 꽃이 반은 지고 요쪽만 남아 있습니다.